어르신들이 금전적인 부담 없이 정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고성군이 모든 경로당에 무료 와이파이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경남 지역에서는 세 개 시군이 시행하고 있는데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확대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로당 안방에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습니다. 서로 대화도 나누고 텔레비전을 보며 주로 시간을 보냈는데 요즘은 휴대전화도 소일거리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어서 뉴스도 검색하고 동영상도 봅니다. 겨울에 난방비를 아끼려 경로당을 자주 찾는 알뜰한 어르신들에게는 데이터 사용료도 적지 않은 부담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요금 부담으로 인터넷 연결이 어려웠는데 어, 지금은 마음껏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고성군은 관내 삼백삼십사 곳 모든 경로당에 무료 와이파이를 개통하고 오래된 텔레비전 백 대를 교체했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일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이고 노래나 영상들을 보시면서 소일거리들이 더 많을 것으로.
고성군은 어르신들의 통신비 부담을 낮추고 정보 격차 해소와 알 권리 보장을 위해 이번 사업을 추진했다고 밝혔습니다. 고성군은 이달부터 전 경로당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활용을 위한 디지털 교육을 순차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남 지역 경로당 가운데 무료 와이파이가 가능한 곳은 통영시와 합천군 일부 지역으로 적은 예산으로 얻을 수 있는 편익이 큰 만큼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는 어르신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